이번 시간에는 달걀 안전받이 종이 구조물을 만들 건데요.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학생들한테 학교에서 실험할 때는요, 2인 1조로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들께서는 그냥 1인 1조도 하시든지 아니면 그냥 2인 1조를 하시든지 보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재료는 여기 마분지 2장입니다. 이 마분지 2장을 가지고 달걀 안전받이 종이 구조물을 만드는데요. 여기에 천정 있죠. 이 끝에서 달걀을 떨어뜨렸을 때 그 달걀이 깨지지 않도록 종이 구조물을 만드시면 되는데요. 이 두 장을 가지고 만드실 때 주의할 사항이요. 학생들한테 테이프를 나눠주면은 그 셀로판 테이프를 마치 뭐 스프링 만들듯이 그 테이프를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해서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요. 테이프는 붙이는 용도 외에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걸 금지하고요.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이 두 장의 마분지만 가지고 어떤 구조물을 그냥 만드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학생들이 학교에서 하는 걸 살펴보니까요, 충격량이 일정한데 그것을 좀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어느 정도 이제 마찰 면을 크게 만들더라고요. 혹은 또 종이를 가지고 종이 스프링을 만든다든지 여러 가지 활동을 하던데요. 선생님들께서는 어떤 작품들을 만드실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은 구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만드시는데요. 만드실 적에는 여기 프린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전체 크기가 20cm 이내로 합니다. 그리고 이따가 만드시는 대로 제가 여기에 일단 가운데 초점을 잘 맞추기 위해서 실을 천장에다 매달아 놨어요. 실 그리고 실 끝에 뭔가 약간 무거운 물체를 달아서 실이 수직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하고요. 먼저 이 실 끝을 달걀 안전받이 구조물의 중심에 딱 올 수 있도록 먼저 구조물 위치를 가운데에 정확히 두고요. 그 다음에 실을 치우고 나서 달걀을 한번 떨어뜨려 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달걀을 떨어뜨려 보면요, 구조물을 굉장히 잘 만들었는데 그 충격에 의해서 구조물이 한쪽으로 넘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떨어지기는 안전하게 잘 떨어졌는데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지면서 달걀이 깨지는 경우도 꽤 많고요. 또 달걀이 떨어지면 약간 이 지면에서 뜨도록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데 달걀이 바닥에 딱 부딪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경우도 봤거든요. 그리고 달걀이 들어가긴 잘 들어갔는데 다시 대튕겨져서 나와서 깨지는 경우도 봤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를 하셔서 선생님들께서 어떤 데 초점을 둘 것이다 하고 예상을 하시고 먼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스케치 해보시고 나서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활동은 천장에서 달걀을 떨어뜨렸을 때 그것을 깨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종이 구조물을 만드는 활동이었습니다. 이 활동을 할 때 주의할 점은요. 종이 구조물을 만들 때 먼저 충격량을 완화할 수 있도록 종이 스프링이나 아니면 마찰면을 크게 하든 그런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달걀이 바닥에 떨어졌을 때 너무 가까이 닿지 않도록 바닥면과 달걀이 어느 정도 떨어질 수 있도록 공간을 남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구조물을 안정감 있게 만들어서 달걀이 떨어졌을 때 구조물이 옆으로 넘어져서 달걀이 깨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이 활동을 할 때에는 달걀 깨진 것이 옆으로 퍼져나가지 않도록 바닥에 신문지를 깔거나 혹은 박스를 치는 등의 장치가 필요합니다.